나오라고! 안녕하세요! 타콩! 치 <laughs> <듣고. 웃음> 우리가 왜 만났냐? 수빈이 몰할 거예요. <laughs> 아 얼마나 멋있게 광고를 배운 나도안멋있어범죄자의 전쟁 아니에요? <laughs> 잠깐만. 들을 뭐줄 <드레이짜. 웃음> 아무튼 수빈이를 어떻게 놀릴 거냐면 내가 사전에 미리 수빈이한테 이성민이 너를 좋아하는 것 같다. 나한테 고민 상담을 했었다. 아, 라고 아, 내가 흘려놨는데 그데 엄청 좋아하더라고. 진짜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. 그냥 누군가가 아, <웃음> <웃음> 내가 일부러 오늘 면상들 사무실에 온다고 하니까 는 갑자기 따라온다고 하는 거예요. <laughs> 수빈이가 와서 어떤 반응을 볼 건지 한번 찍어볼 거예요. 어떻게 아, 수빈이 사랑할 준비 됐어? <웃음> <웃음> 여보세요? 어, 수빈 어디야? <laughs> 빨리 와. <laughs> 빨리 <닫았어>. <웃음> 어. 어디가 <laughs> 데 네. 아이고, 여보. <laughs> <아이고, 웃음> <아이고. 웃음> 언니 안도 나도, 나도, 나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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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나도, 나다 했어. 나도, 나나 나도, 나도, 나 나도, 나도, 나너 나도, 데이나게입도 나도, 도 나도, 나도, 지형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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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도 나도, 왜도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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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나도, 사진 찍볼 네, 때마다 중에 웃는 거잖아아 이거 수이 되게, 되게 귀엽더라고. 약간 요리 느낌. 웃을 때 약간 전달력으로 되게 매력있잖아. 알았어, 알았어. 이런 게잘 아, 네. 누나는 안경을 좀 진한 걸 써. 만그런 와우. 이거 얘 근데 약간 따뜻 거도 되게. 관리를 하고 있어. 아 진짜? 뭐잘 보일 사람이 다 이제는 뭐 뭐지 뭔가 아프고 음. 아 그런 시위나하아 연애하고 싶어 이제? 뭐 누구랑 당그이상하지않좀이상 왜! 나, 나 똑같아 평나너 얼굴 왜이아 그래? 나 아, 오늘 옷이 빨간 옷이여가지고.. 봉사진이야 뭐죠? 짜나는것나 어, 아, 아, <laughs> 어, 고마워. 내가 <내게>, 자린 <laughs>

귀여운 음. 너는? <laughs> 아니 너 같은 스타나같일이고잖아내 품에 한한 번에 누를 수 있는 느 있잖아 아 약간 약간 저 꽃게 걸던 느낌? 어그지그지어지영이도 꽃게 걸이잖아 그냥 뒷주머니넣어고 싶은데 <laughs> 아니 not 티안내리 if y o u r 그 a kid. I'm not s u 게 내가 아 you're 아까 i d i 말 not sure i 형도 o u r e a kid. I'm not s u r 데 if y o 이 r e a k 겹쳐가지고 음. 선배.. <laughs> 그냥 아 선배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대하다가도 여자친구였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한 번씩은 있어요 그게 생각할 수 어, 있지 내 여자친구였으면 어, 되게 재밌겠다 너무 음... 어, 좋겠다 많은 뭐 생각 한 번씩 맞아 아니 근데 이건 좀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될것 같아서 <laughs> 여자의 뭔가 직감으로 느끼기에는 승윤이는 좀 나를 좀 좋아하는 말이야 나는 기분나 때문에 그기분니좀 분열이 아! 나는 좀 내가 많이 불편한 아 그런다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다고 제가 있는 마음을 가지고 숨기고 이런 걸 건... 그래서 야 뭐라 그랬어? 뭐? 좋아. 좋아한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어, 좋아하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 나오라고 야야야서마야야야리 빨리 아야 니가 가지라고 아형할망 같은 여자 형 스타일이잖아 야 형이 데려가라고 깐죽깐죽 떼가지고 야나비에로 싫어 뭐눈은은 여자 좋은 뭐 그런... 아... 줄 알아? 어? 너랑 딱 어울리더만 형이나 딴딸보랑어울지 어? 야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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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 시선 끝다니까니모퉁이들 숨어있다가 어. 방말이 그렇죠. <laughs> 그 다음에 형이 크렁크에 댄 다음에 야야 어. 아, 너네 지금 뭐하는 아무가만히 계속 있어. 둘다둘다너 <laughs> <laughs> 뭐? <주자> 아니래 <웃음> 아니오시다 욕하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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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그걸 가네. 웃음> <laughs> 어디서 재단한 거야 이거? 대구 어디서 소리 염색 좀 하세요 중간에 대만 왕진을 보내고 와 진짜 뭐야 진짜 뭐야 <laughs> 야, 야 졸라 쪽팔려 <laughs>